구독행!
안녕하세요. 한명재입니다. 오늘은 야구하기에는 최상의 날씨입니다. 재미있는 경기가 기대됩니다. 해설의 허구연 위원입니다.
네, 허구인입니다. 오늘 경기는 선수들의 컨디션도 중요하겠지만 양팀 감독의 지략싸움도 재미있는 볼거리가 될 것 같습니다.
투수 초구 던집니다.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2구. 스윙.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투수 던지 스윙 헛칩니다. 삼진아웃. 초구. 파울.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공을 뿌립니다. 스트라이크. 헛스윙.
지금 공은 상당히 좋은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3구 밖으로 빠지는 공 볼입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림 밖으로 빠지는 공입니다. 볼. 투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공이 밖으로 빠집니다. 쓰리볼 투 스트라이크. 꽉 찼습니다. 스윙 삼진입니다.
투수 정말 좋은 공을 던지네요. 좋은 피칭이었어요.
투수 1구 와인드업. 2루수 잡아서 아웃되는군요. 무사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투수 1구 던집니다. 좋은 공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2구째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빠집니다. 볼. 1 and 2. 투수 공을 뿌립니다. 공 멀리 날아갑니다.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입니다.
노아웃. 주자 1루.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볼입니다. 볼. 견제구를 던집니다. 원볼. 2구가 스트라이크. 투수가 좋은 피칭을 하는군요. 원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쪽으로 흐르는 공. 2루 송구. 1루에서 노아웃. 주자 1, 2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정중앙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초구 타구 크게 날아갑니다. 유격수가 끝까지 따라가서 아웃 카운트를 잡아냅니다. 주자 득점합니다.
자,
1사 주자 1, 2루. 국가대표 유격수 강정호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국가대표 유격수답게 수비도 잘하고 타격도 상당히 뛰어난 선수입니다.
투볼. 외야를 향해 멀리 날아가고 있습니다. 좌익수 잡아냅니다. 투아웃. 주자 1, 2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볼. 타자 잘 봤습니다. 원볼. 투수 2구 던 파울. 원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정면 2루 스펜스. 아웃입니다. 양팀 이제 공수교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무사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수 와인드업. 라인 안쪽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스윙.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볼. 1 and 2. 투수 던질 준비를. 볼입니다. 볼. 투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투수 삼진입니다. 삼진. 투수 초구 던집니다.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2구 빠집니다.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제3구 타자가 좋은 선구안을 갖고 있습니다. 볼. 2 and 1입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지금 공은
2 and 2. 투수 공을 뿌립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2루수 잡아서 이닝 마무리하고 공수 교대됩니다. 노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수 초구 던집니다. 파울볼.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2구 던집니다. 쭉 날아가는 타구. 우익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제1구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좌익수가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투아웃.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투수 초구 던집니다. 1루수 잡아서 결국 찬스를 살리지 못한 채로 공수 교대됩니다. 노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투수 1구 3루수 잡아서 노아웃. 주자 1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투수 1구 스윙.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스트라이크.
지금 공은 상당히 좋은 볼을 던졌어요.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공을 뿌립니다. 유격수 캐치. 병살타입니다. 순식간에 아웃카운트가 2개로 늘어납니다. 2루수 잡아서 아웃입니다. 결국 찬스를 살리지 못한 채로 공수 교대됩니다. 노아웃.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3루수 잡아서 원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볼. 타자 잘 봤습니다. 원볼. 2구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3구 볼. 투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좋은 피칭. 스트라이크. 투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유격수 캐치. 아웃입니다. 아웃! 2사. 대한민국의 국민 타자 라이언킹 이승엽 선수가 타석에 등장합니다.
네, 국민 타자답게 역대 대한민국 최고의 타자 중 한 명이죠.
볼. 타자 잘 봤습니다. 투볼. 투수 공을 뿌립니다. 아, 큽니다. 타구 안타. 안타입니다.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입니다.
2사. 주자 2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무서운 타자죠. 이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홈런 타자입니다.
1구 타자 공을 잘 봅니다. 볼입니다. 원볼 2구 볼. 타자 잘 봤습니다. 투볼 투수 쳤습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입니다.
투아웃. 주자 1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자, 국가대표 유격수답게 수비도 잘하고 타격도 상당히 뛰어난 선수입니다.
빠집니다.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헛스윙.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3루수 잡았습니다. 이닝 마무리하고 공격으로 넘어갑니다. 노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초구 잘 맞았습니다. 왼쪽 방향. 왼쪽에 안타입니다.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스트라이크 헛스윙.
지금
원 스트라이크 노볼. 빠집니다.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1루자 2루 송구. 주자 세이프됩니다. 세이프. 볼 3루에서 포수의 엄청난 송구로 주자 잡아냅니다.
지금 상황은 전혀 주자가 뛸 상황이 아니었죠. 욕심이 과했어요.
엄청난 수비가 나왔습니다.
아, 저 선수 정말 수비 잘하네요.
투수 1구 던집니다. 아, 공이 밖으로 빠졌습니다. 원볼 2구 2루수 캐치. 양팀 이제 공수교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선수
무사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볼. 타자가 선구안이 좋군요. 원볼 2구 3루수 잡아서 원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초구 내야 높게 공 뜹니다. 포수가 깔끔하게 공을 처리합니다.
1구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2구 던집니다. 공이 밖으로 빠졌습니다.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밖으로 빠지는 공 볼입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크게 넘어가는 파울. 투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파울로 걷어냅니다. 2-2. 투수 공을 뿌립니다. 1루수 잡아서 결국 찬스를 살리지 못한 채로 공수 교대됩니다. 노아웃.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투수 1구 던집니다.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맞춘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정말 잘 치네요.
1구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지금 공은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1루자 볼 2루로 아, 주자가 아웃됐습니다. 센터로 크게 날아가는 타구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1구 파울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볼. 타자 잘 봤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볼입니다. 볼. 1루 견제합니다. 투수의 엄청난 송구로 주자가 아웃됐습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투수 던질 볼입니다. 볼. 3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볼이군요. 볼넷. 타자 1루로 나갑니다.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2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주자 뛴 볼. 2루 송구. 주자 세이프됩니다. 세이프.
지금은 주자가 투수의 타이밍을 완전히 빼앗았네요.
쭉 날아가는 타구. 우익수 잡아냅니다. 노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외야에 높게 뜨는 타구, 이 타구 뒤로 갑니다. 계속 날아갑니다. 이 타구 담장을 넘어갑니다. 홈런 한 방으로 최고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완벽한 스윙이었어요. 배트에 맞는 순간 넘어갔다고 봐도 되는 타구였어요.
공 멀리 날아갑니다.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입니다.
투수 와인드업, 주자 뛰, 볼 2루. 주자 아웃됩니다. 아웃.
포수의 송구가 상당히 깔끔했죠. 완벽했습니다.
타구가 멀리 날아갑니다. 안타, 안타합니다.
귀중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1사 주자 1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네, 국민 타자답게 역대 대한
투수의 엄청난 송구로 주자가 아웃됐습니다. 유격수 캐치. 유격수 잘 잡았습니다. 양팀 이제 공수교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노아웃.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1구 1루수 캐치. 1루수 잘 잡아냅니다. 3 1사 노수광 선수의 타석입니다. 1구 볼. 타자 잘 봤습니다. 원볼. 2구 파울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3구 스트라이크. 헛스윙. 1-2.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치고 스윙 스트라이크.
투수 정말 좋은 공을 던지네요. 좋은 피칭이었어요.
투수 초구 와인드업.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던질 준비. 타자 어이없는 스윙이 나오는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3구 2루수 잡아서 양팀 공수 교대됩니다. 무사 홈런왕 박병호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무서운 타자죠. 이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홈런 타자입니다.
투수 초구 던집니다. 공이 좋네요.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타구가 좋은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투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쭉 날아가는 타구. 좌익수 잡아냅니다. 초구 유격수 쪽 엄청난 수비가 나왔습니다.
크게 넘어가는 파울. 원 스트라이크 노볼. 2구 갑니다. 파울볼. 투 스트라이크. 3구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맞춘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정말 잘 치네요.
투수 초구 던짐. 주자 뜁니다. 2루. 아, 아웃됩니다. 노아웃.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초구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2구. 내야에서 공이 뜹니다. 아웃됩니다. 아웃. 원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1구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초구 볼. 원볼. 2구. 아, 이걸 안 잡아주네요. 볼입니다. 투볼. 3구 파울. 투볼 원 스트라이크. 주자 뜁니다. 볼. 2루에서 주자 세이프되면서 도루에 성공합니다. 공이 외야 쪽으로 높게 날아갑니다. 우중간을 가르는 타구입니다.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입니다.
원아웃. 주자 2, 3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빠집니다. 볼. 원볼. 2구째. 공이 밖으로 빠집니다. 투볼. 3구. 밖으로 빠지는 공입니다. 볼. 3볼. 투수 던져 스윙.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스트라이크. 3-1. 투수 아, 볼입니다. 볼넷으로 타자 출루합니다. 좌중간으로 멀리 날아가는 타구. 안타입니다.
귀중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2루에서 아, 주자가 들어옵니다. 좋지 않은 실. 1사. 주자 2루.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1구 파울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2구 던집니다. 2루 스트레치. 2루. 투아웃. 주자 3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초구 밖으로 빠지는 공입니다. 볼. 원볼. 2구 파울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3구 던집니다. 안타합니다.
맞춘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정말 잘 치네요.
초구 좋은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 우익수 방향 오른쪽. 아, 아웃되는군요. 노아웃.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제1구 파울로 걷어냅니다. 원 스트라이크 노볼. 2구 파울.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투수 던질 준비를 마쳐 오른쪽 높게 떠가는 타구입니다. 우익수가 잡아냈습니다. 초구 2루 스태츠. 2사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아웃됩니다. 아웃. 중요한 순간에 투수가 잘 틀어막으면서 공수가 교대됩니다. 노아웃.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투수 초구 던집니다. 스윙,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스트라이크.
지금
원 스트라이크 노볼. 2구 갑니다. 스트라이크. 헛스윙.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3구 2루 캐치. 2루수 잘 잡아냅니다. 3루에서 원아웃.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투수 1구 던집니다. 네, 높게 뜬 타구. 포수가 깔끔하게 공을 처리합니다. 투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투수 1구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초구 타자가 좋은 선구안을 갖고 있습니다. 볼, 원볼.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1루수 캐치. 1루수 잘 잡아냅니다. 양팀 공수 교대됩니다. 다음 투수 등판하는데요.
좋은 투수 교체 타이밍이죠.
투수 초구 던집니다.
파울. 원 스트라이크. 2구. 볼. 타자가 선구안이 좋군요. 원볼 원 스트라이크. 3 라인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스트라이크. 1 and 2. 투수 와인드 삼진입니다. 삼진. 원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2구 갑니다. 파울볼. 투 스트라이크. 제3구. 쭉 날아가는 타구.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귀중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1사 주자 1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네, 국민 타자답게 역대 대한민국 최고의 타자 중 한 명이죠.
잘 맞췄습니다. 쭉 뻗어갑니다. 이 타구 그대로 모두 바라봅니다. 담장 넘어가는 홈런입니다. 홈런 한 방으로 최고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정말 잘 받아쳤네요. 임팩트가 아주 좋았기 때문에 정말로 큰 타구가 나왔습니다.
초구 중견수 방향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1구 투수 캐치. 투수 잘 잡았습니다. 투아웃. 주자 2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타자 교체가 이루어집니다.
이 선수를 쓴다는 건 지금이 승부처라고 보고 있는 거죠.
공이 밖으로 빠집니다. 원볼. 2구. 3루수 잡아서 이닝 마무리하고 공수 교대됩니다.
아,
무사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체력이 다한 투수를 교체합니다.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2구. 스윙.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스트라이크.
지금 공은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투수 와인드업. 삼진입니다. 삼진.
타자가 전혀 타이밍을 맞추질 못하네요.
초구 유격수 잡아서 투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볼. 타자 잘 봤습니다. 원볼. 2구. 파울.
원볼 원 스트라이크. 3구 타자 어이없는 스윙이 나오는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지금 공은 상당히 좋은 볼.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이루수가 공 잡았습니다. 오늘 값진 승리를 챙기면서 좋은